여러분, 요즘 시대를 자기 피알 시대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피알은 Public Relation의 약자로 어, 직역하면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 통상적으로는 홍보라는 그런 의미로 어, 사용됩니다. 그래서 자기 피알은 자기 홍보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이 젊은이들이 취업의, 취업의 문이 좁고 어렵기 때문에 이 자신의 장점이나 자기가 잘하는 것을 잘 드러내고 또 알려야 한다는 그런 뜻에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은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잘못된 것이 아니지요. 하지만 이게 거짓이 되거나 너무 지나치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여러분, 여기서 어떤 자는 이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인데 그들을 향하여서 자기를 칭찬하는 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한다. 그러니까 자신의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함으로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자랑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준이 자기 자신입니다. 그러면 자신들의 눈에는 자신들이 언제나 백 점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대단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 만족, 자기 자랑, 자기 기만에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clears throat> 자신이 세운 기준으로 자기를 자랑하기 때문에 어느 누구에게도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이런 자화자찬으로 자신들의 사도권을 주장하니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자기를 드러내고 내세우는 자기 자랑이 오히려 자신들을 깎아내리는 그런 모양새가 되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으로 자랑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또 가르치고 수고한 사람은 바울인데 나중에 들어온 그들이 그런 바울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이 행한 공적을 가로채어서 마치 자기들의 공적인 양 터무니없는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비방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대적자들은 남의 공적을 가로채어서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높여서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들을 위해서 일한 것이 되는 겁니다. 반면에 바울은 분수를 넘지 않고 하나님이 정하신 범위 안에서 사역을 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간, 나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여러분 한계는 고린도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 부르심에 따라서 이 바울과 동역자들이 이방인의 고린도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양육을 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뜻에 따라 사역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범위 안에서 사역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대적자들은 어떻게 하든지 자기의 공적을 부풀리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다른 사람이 수고한 그 결과를 결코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다른 성경에서 말하기를 나는 남의 터 위에서 건축하지 않겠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복음을 전한 곳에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대적들은 고린도 교회에서 자기의 입지를 구축하는 데 관심을 가졌지만 바울은 자신이 드러나는 것보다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고 또 복음이 다른 지역까지 널리 전파되는 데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 말씀 십오 절 십육 절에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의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바울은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예수님의 참 제자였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주 안에서 자랑한다는 이 말은 자신이 아니라 주님이 인정하시는 것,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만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한 그것만이 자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고 수고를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내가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받고 또 이 땅에서 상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성도와 사역자는 오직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칭찬받는 것을 절대적인 가치로 여깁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인정하고 칭찬해도 주님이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하신다면 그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반면에 사람들이 아무도 우리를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칭찬하신다면 우리의 삶과 사역은 정말 고귀한 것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기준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칭찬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